자, 지금 초보운전 차선 변경 못하고 있나?
그러니까 켰다가 껐네.
다시 켰네.
무섭지.
아빠 나머지 커피. 앉는 데가 이렇게 둘러서
저기 파워 없지? 안 가져갔어.
하는 쪽으로 옮겨. 거기를 갔으면 거기가 될 수도 있고 모르는 거죠, 진짜.
다른 선수들도 빨리 올려줬으면 좋겠다.
아, 손 떨려.
손이 떨려. 덜덜덜덜.
야, 여기 너가 가고 싶은 곳들 수두룩 빽빽이다.
안녕하십니까.
아유.
아침 새벽 5시 반부터 일어나서 면접 화장해주는 동생이 어디 있음? 심지어 내 화장품으로 했는데 생색도 안 내고 해주는.
오, 아니 미수랑 괜찮게 나오는데 초점 맞아.
콜리플라워 같아. 만지면 안 되겠다. 노래가 뭔가 소리가 나오고 있어. 카메라가 작아져서 밖에서도 얘기를 할 수 있는 약간의 자신감을 얻었달까나. 귀여워. 풀이만 죽었네. 아, 귀여운데 이거. 이거. 언니 이거 여기 있다. 저번에 언니 봤던 거.
헐.
계산하는 유부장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.
언박싱을 해보겠다. 이거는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라 산 건 아니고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갖고 싶어서 샀었어 내가. 얘가 나왔나 봐.
아, 진짜?
흰색. 우와. 완전 예뻐.
모자만 있는데 그만한 거.
세 개나 있어. 받침대랑 이런 거. 너무 귀여워.
귀엽네.
진짜 이뻐 색깔.
고급이다. 좀 괜찮은데?
쓰는 방향이 있지 않을까?
이게 어떻게 돼? 귀엽지?
이게 맞아? 내가 끼워줄까?
어. 진짜 이쁘지 않아 색깔?
괜찮은데? 원래 우리 다른 거 사려고 하다 포기했어.